프로페시아를 매일 잘 복용했다는 전제하에 탈모 초기에서 계속 진행이 되는 사람들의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연구에 따르면 프로페시아를 복용하는 남성 중 5년 후에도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는 10% 이하로 보고되었습니다.
10명 중 1명이라니 씁쓸하군.
2003년에 발표된 연구에서는 5년 동안 핀페시아를 복용한 남성들 중 9.6%가 탈모가 계속 진행되었다고 보고되었으며 2010년에 발표된 다른 연구에서도 5년 동안 복용한 남성들 중 10.7%가 탈모가 계속 진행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진행시켜.
그러나 이러한 결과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진행 중인 탈모의 정도, 개인의 건강 상태, 유전적 요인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심각한 수준은 아니지만 요즘 머리가 휑해진 미래가 아른아른거려서 스트레스 받습니다. 초기에 발견했고 약 9개월 정도 복용했습니다. 딱히 달라진 건 아마 없는 것 같긴 합니다만 계속 먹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현재 9개월 정도 복용한 상태에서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이신데 1년 정도를 먹어보시고 전후 머리 사진을 찍어 두시고 변화가 없으시다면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1년 정도 먹어도 효과가 없다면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프로페시아와 함께 바르는 제품을 사용해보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로게인폼 같은 미녹시딜 계열의 의약품이라든가 헤어토닉류를 병행해서 사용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 바르는 제품을 병행해보시는 것 추천해드립니다.
이거 광고하는 것 같은데?
두 번째는 수술인데 탈모가 중기 이상 진행이 되었거나 이마 부위가 올라갔다면 수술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탈모가 초기라고 하시니 수술은 이마 부위라면 부분적으로 가능합니다. 수술의 종류는 절개식과 비절개식이 있는데 자세한 부분은 링크를 참조하세요. 마지막으로 먹는 제품군을 시도해볼 수도 있습니다. 종합비타민이나 맥주효모가 들어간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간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맥주효모를 먹는다면 비타민C 정도 함께 드셔주시고 종합비타민을 먹는다면 맥주효모를 함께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견과류를 간식거리로 먹어준다면 도움이 되니까 참조하시고요.
탈모는 단기적으로 관리가 불가능하고 노화의 과정과 질병이 복합적으로 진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두피와 모발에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두건무한 습관 만들어 가세요.